자, 오늘 저희가 하승우 세터를 만나보려고 하는데요. 어, 뭐 베논과 김정호를 적절히 잘 살렸죠?
그렇죠. 어, 경기 중간중간 속공을 또 가운데 섞어주면서 본인도 득점이 난 이후에 가슴을 쓸어내렸지만 그래도 좋은 경기를 해줬습니다.
네. 예. 자, 오늘 경기의 팡팡 플레이어 하승우 세터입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두 경기 연속 삼 대 영. 아, 좋은데요? 어떻습니까?
어, 일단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데 <laughs> 빨리 끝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예, 오늘 뭐 이 세트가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어, 오 점을 내주고 출발한 상황에서 그 경기를 뒤집는 과정이 쉽진 않았을 텐데 어떻게 좀 풀어가려고 했습니까?
어, 사실 뭐 제가 한 건 없는 것 같고요. 뭐 블로킹에서 저희가 좀 상대를 잘 막으면서 그쪽에서 이제 분위기가 타면서 저희가 잡을 수 있지 않을나 네, 생각합니다.
또 마지막 삼 세트에 이십일 대 십구 상황에서 신영석이 비속공을 사용했는데 그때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비속공을 썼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일단은 영석이 형을 제가 제일 뭐 믿고 올릴 수 있는 공격수 중에 한 명이라서 어, 뭐 상대편이 블로킹이 떠도 저는 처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공격수여가지고 어, 그런 점수에서도 믿고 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어, 갈수록 이제 베논 선수와의 호흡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뭐 지난 경기가 뭐 더 좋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어떻게 느끼고 있습니까?
뭐 호흡 면에서는 뭐 솔직히 제가 뭐 세타답게만 올려주면은 뭐 상대편이 막기가 힘든 공격수여가지고 네, 제가 좀 정신을 차리고 좀 잘 올려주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는 권영민 감독을 오래 선수를 같이 한 위원으로서 하승우 세터에게 참 많은 주문을 하고 있거든요.
예.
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사실 제가 그, 어, 좀 경기를 하다 보면 이제 체력적으로 힘들어지면은 뭐 집중을 좀 못하고, 어, 제 손에서 미스가 좀 많이 나는데, 네, 감독님한테 그런 부분에서 많이 혼나고 있습니다, 지금.
어, 오늘도 뭐 작전 시간 이후에 이제 따로 불러서 한마디씩 하는 모습을 저희가 봤는데 오늘은 뭐라고 하던가요?
그 감독님이, 어, 그냥 정신 차리고 좀 집중하라고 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, 어, 일 라운드보다 확실히 이 라운드 두 경기를 봤을 때 팀이 안정적인 궤도에 진입을 하려는 모습을 어, 저희가 지금 어, 보고 있습니다. 어, 세터로서 좀 이제 밸런스가 잡힌다는 느낌이죠. 어떻습니까?
그, 저희가 매 라운드마다 목표를 사 승 이 패로 잡고 시작을 했었는데, 일 라운드에 이 승 사 패를 하면서 좀 이 라운드부터는 저희가 그 목표를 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은 승수를 쌓으려고 저희끼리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, 어, 지금 좋은 경기를 하고 있지만 이 라운드에서부터 저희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좀 더 많은 승수라 승점을 쌓아서 좀 더 높이 올라가서 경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
자, 이번 시즌에 하승우 세터가 어떤 팀에 바라는 목표나 이런 것보다 개인적으로 팀의 어떤 선수가 되고 싶습니까?
사실 뭐 저희 팀 뭐 리시브도 좋아, 좋아졌고 공격수도 좋은데 어 제가 뭐 제 손에서 미스가 안 나는 좀 공격수들이 좀 편하게 때릴 공, 공격을 때리면서 경기를 할 수 있게끔 예, 저는 그런 팀의 세터가 되고 싶습니다.
네, 어, 오늘 개인 통산 어, 세트 성공 육천 개 이제 달성을 했는데 어, 군 문제도 해결했고 이제 만 개까지 가려면 어, 부지런히 올려야죠.
어, 일단 뭐 기록은, <laughs> 기록은 저는 생각은 잘 못하고 있었고, 네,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남은 이 라운드 이번 시즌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하승우 세터 만나봤습니다.